신인균 자주국방 네트워크 대표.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 지난 2002년 제197차 합동참모회의에서 장기 소요로 사업 추진이 결정된 지 20여 년 만인 지난 9일 KF-21 보라매라는 이름으로 정식 출고됐다. KF-X는 체계 개발에 착수한 지 5년 만에 시제기가 출고되는 기적과도 같은 속도로 개발이 진행됐다. 초 목표는 F-16급 전투기로 설정됐으나 개발 과정에서 여러 목표가 상향 조정되면서 5세대에 필적하는 수준으로 개발됐다. 현재까지 알려진 제원들을 종합하면 전반적인 성능에서는 유럽의 유로파이터, 프랑스의 라팔, 러시아의 수-35를 능가하는 수준의 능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모두 120대가 배치될 KF-21은 공대공 전투 능력만 보유한 블록 1 버전이 2026에서 2028년 40대, 성능 개량을 통해 공대지, 공대함 능력을 보유한 블록 2 버전이 2032년까지 80대 배치될 예정이다. 2030년대 초부터는 추가 성능 개량을 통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2발과 소형 활공유도 폭탄인 SDB 4발, 즉 F-35E의 절반 수준의 내부 무장 능력을 갖는 스텔스기로 발전시킬 것이다. KF-21의 핵심 성능을 몇 가지 보면 우선 레이더는 F-35에 필적하는 1200개의 TR 모듈로 만들어져 중국의 J-11 전투기 정도는 250km 이상에서 탐지할 수 있다. 레이더, 전자광학, 적외선 등 각종 탐지 장비를 활용해 조종사에게 알려주는 센서 fusing 능력은 이미 5세대급이고 기동력은 현재 미 해군 주력 전투기인 FA-18 슈퍼호넷보다 낫다. 슈퍼호넷과 같은 엔진을 쓰지만 더 가볍고 설계가 더 선진적이기 때문이다. 무장도 국산은 물론 유럽제와 미국제 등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다. KF-21 성공의 핵심은 수출이다. 목표 기체 가격을 6,500만 달러로 제시했는데 FA-18 슈퍼호넷은 6,700만 달러 선에 형성돼 있고 중국 스텔스기 FC-31은 7천만 달러 수준이다. 물론 전투기의 실제 판매가인 프로그램 가격은 교육훈련과 무장, 여유 부품, 행정 비용 등을 포함해 플라이어웨이 가격의 2에서 2.5배 수준에서 책정된다. 즉 KF-21의 실제 판매 가격은 대당 1억 3천만 달러 수준에 형성될 것으로 보인다. 현재 4.5세대급에서 최정상급이라는 라팔이나 유로파이터의 프로그램 가격이 2억에서 3억 달러 이상이므로 목표대로만 되면 유럽제에 비해선 가격 경쟁력이 있다.
물론 KF-21의 실제 판매 가격이 현재 카이가 발표한 목표 가격대로 이루어질 가능성은 작다. 성능 발전 과정에서의 가격 상승을 최대한 억제하는 게 관건이다. 미국과의 관계 역시 KF-21 수출 성공을 좌우하는 핵심 변수다. KF-21의 엔진을 비롯한 주요 부품은 미국산이다. 최근 미국과 사이가 틀어진 터키가 탱크, 공격 헬기 등 주요 무기체계 생산 중단 사태를 맞았다. 우리가 아무리 수출하고 싶어도 미국이 미국산 부품의 수출 허가를 내주지 않으면 KF-21의 수출은 불가능해진다. 한미 관계가 틀어지면 KF-21은 수출은 고사하고 내수용 생산이 불가능해질 수도 있다. 시장은 분명히 있다. 저소득 국가나 UAE, 사우디아라비아처럼 친미국가지만 F-35 같은 최상급 무기를 팔지 않는 국가들이 대상이다. 계획대로 개발이 끝나고 든든한 한미 관계로 KF-21의 미래의 꽃길이 펼쳐지길 기대해본다. 2. CNN KF-21 보라매가 F-35 대체할 것 호평. 방위사업청이 선보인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에 대한 외신의 찬사가 이어졌다. CNN은 9일 한국이 KF-21을 출시하면서 글로벌 초음속 전투기 제조 엘리트 그룹에 합류했다는 제하의 보도를 실었다. CNN은 우선 한국은 자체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를 출시해 군사 항공 거인의 독점적 클럽에 합류하고 최고의 수출 동력 및 일자리 창출을 희망하는 52억 달러 규모 프로그램의 발판을 마련했다고 소개했다. 이어 KF-21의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은 물론 공중발사 순항 미사일까지 장착될 것으로 예상된다면서 KF-21의 65%만이 한국산이지만 항공기 생산에 오랜 역사를 갖고 있지 않은 한국엔 중요한 성과라고 호평했다. 지금까지 초음속 전투기를 자체 개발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스웨덴과 영국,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의 유럽 컨소시엄이다. 북대서양조약기구 연합공군센터에 따르면 이들 국가 중 미국과 중국만이 자국산 5세대 전투기를 배치한 상태다. CNN은 또 KF-21이 미국산 3세대 전투기 F4, F5를 대체할 것이라며 생산량이 늘어나면 한국의 4세대 전투기 F-16, F-15K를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내놓았다. 특히 KF-21은 미국이 외국에 판매하는 F-35보다 가격이 훨씬 낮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상당한 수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전했다.
한국이 KF-21 수출 마케팅에 성공한다면 그런 추세는 지속할 것이라고도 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통계에 따르면 2016년부터 작년까지 한국의 무기 수출은 직전 5년보다 210% 증가해 세계 시장 점유율은 2.7%에 달한다. 3. 1000개의 눈 스텔스 한국형 전투기 KF-X 성능? 미 F-15 견줄만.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시제 1호기가 9일 출고식에 그 모습을 드러냈다. 약 8조 8천억 원이 투입되는 초대형 사업인 만큼 KF-X의 성능과 향후 개발 단계에도 이목이 쏠린다. KF-X는 길이 16.9m, 높이 4.7m, 폭 11.2m로 현재 공군의 주력 전투기인 KF-16보다는 조금 크고 미 해군이 운영하는 F-18 전투기와는 비슷한 크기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KF-X의 최대 추력은 44,000파운드, 최대 이륙 중량 25,600kg, 최대 탑재량은 7,700kg이다. 최대 속도는 마하 1.81에 달하며 항속거리는 2,900km로 알려져 있다. KF-X엔 두 개의 엔진이 탑재돼 있다. 엔진이 하나인 KF-16보다 성능이 월등해 보인다. 또 KF-16은 70에서 80년대 기술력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만큼 노후화됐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KF-X와 비교할 만한 전투기로는 미국 전폭기 F-15의 개량형으로 제작된 F-15K 전투기가 있다. F-15K의 경우 KF-X보다 무장 장착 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 다만 스텔스 기능에선 KF-X가 앞선다. KF-X에 탑재되는 주요 무장으로는 유럽제 미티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독일 딜사이 아이리스-T 공대공 미사일 등이 있다. 또 현재 국내에서 개발 중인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도 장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 이 밖에도 각종 정밀유도 폭탄이 KF-X에 실린다. KF-X의 주요 특징으로는 국내산 AESA 레이더를 탑재했다는 점과 부분적인 스텔스 기능을 가진 4.5세대 전투기라는 점이다. 먼저 KF-X의 핵심 장비인 AESA 레이더는 능동전자 주사 배열 레이더 시제품으로 안테나 장치, 송수신 처리 장치, 전원 공급 장치로 구성된다. AESA 레이더는 약 1000여 개의 송수신 모듈을 독립적으로 작동시켜 목표물을 실시간으로 탐지, 추적하는 전투기의 눈으로 불린다.
AESA 레이더는 2015년 12월 미국의 기술 이전 거부로 국내 개발이 결정될 당시 국내 팽배했던 비관론을 딛고 이뤄낸 결과라 그 의미가 남다르다는 평가가 뒤따른다. KF-X는 완전한 스텔스 기능을 가진 전투기는 아니다. 다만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저피탐 설계를 통해 외형을 제작해 프랑스의 라팔이나 영국, 독일 등이 공동 개발한 유로파이터보다 우수한 스텔스 기능을 가질 것으로 예상된다. 군 관계자 따르면 현재 개발 중인 KF-X에 레이더 전파 흡수 기능을 가진 페인트 도료 등을 입힌다면 충분히 완전한 스텔스 기능을 선보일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아울러 향후 개발 정도에 따라 성능이 얼마든지 보완될 수 있어 미래 전략 자산으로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KF-X 사업엔 개발 기간 장기화로 인한 위험 요소를 최소화하기 위해 블록 개념이 도입돼 있다. 한 번에 모든 기술과 체계를 장착하는 것이 아니라 단계를 나눠 점차 성능을 향상한다는 말이다. 우선 KF-X 블록 1단계에서는 기본 비행 성능과 공대공 전투 능력을 구비한다. 해당 단계는 오는 2026년까지 완성을 목표로 하고 있다. KF-X 블록 2에선 공대지, 공대함 전투 능력을 갖춰 완전한 다목적 전투기로 만들겠다는 것이 현재 계획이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오는 2028년 KF-X는 최종 완성될 전망이다. 이날 출고식에 나온 KF-X CJ 1호기는 내년 하반기 첫 비행을 준비하고 있다.